아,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북 민언련 간사 조재익입니다. 아, 잘 들리시죠? 네, 마이크는 잘 소리가 잘 들어가는 걸로. 네, 소리가 잘 들어가는 걸로 제가 나오는데, 네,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다행히. 네, 오늘 주제는 군산, 저희가 자주 다뤘었던 군산조선소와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어, 이제 어제 그 군산조선소 재가동을 위해서 그 인력 모집을 위해서 어, 이제 약간 채용 박람회처럼 거기 협력 업체들하고 이제 구직자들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이렇게 일자리를 이렇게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어, 채용도 하고 뭐 안내도 하고 뭐 구직도 하는 그런 것들을 행사를 했었나 봐요. 그래서 오늘 지역 언론들이 그 내용들을 주요하게 좀 보도를 했는데 약간 좀 지역 언론마다 그 방향에 대해서 조금 차이가 있어서 그런 것들을 어, 중점적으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같이. 우선은 언론들 보도를 먼저 살펴볼까요? 네, 전북일보, 네, 전북일보 보도입니다. 이제 군산조선소 사내 협력사 일자리 매칭대에 관심 높았다 해가지고 이제 쭉 보도를 하고 있고요. 네, 오백여 명이, 구직자 오백여 명이 평소 예상보다 더 큰 거래요. 그래가지고 참여를 해서 막 성황리에 이렇게 진행이 됐다. 그다음에 전라북도도 이런 지원들 어떤 어떤 지원들을 할 수 있는지 적극적으로 홍보했다. 기업들과 같이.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쭉 보도를 하고 있고요. 네, 전북 도민일보도 마찬가지로 제 인력 모집 앞장 전라북도가 해가지고 네, 이렇게 쭉 보도를 하고 있고요. 전라일보도 마찬가지로 전라북도가 이제 군산조선소에 앞장 서가지고 이렇게 내용으로 쭉 보도를 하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새전북신문도 마찬가지로 저, 저 구인은 관심 증폭 해가지고 쭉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 내용을 쭉 살펴보시면 어 이제 행사가 성공적으로 치러졌다. 그 다음에 어떤 어떤 지원들이 이렇게 된다라는 이제 약간 그 제가 내용을 다 하나하나 다 읽어드릴 수는 없지만 잘 보시면은 그 전라북도 입장에서 이 행사를 약간 좀 홍보하는 듯한 그런 내용이에요. 이 제가 지금 보여드린 기사들은 어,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쭉 해서 여기 전라북도 이제 그 국장님께서 이렇게 인터뷰한 내용도 또 들어가 있고, 네, 이러죠. 네, 이런 약간 신문을 보실 때 약간 이거는 자치단체 입장만 조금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이 드시면은 그 자치단체 홈페이지 다 들어가 보시면 어, 네, 저기가 전라북도 홈페이지에 이제 보도자료 항목이 있습니다. 여기를 보셔서 그 관련된 내용이 있나 없나 한번 찾아보세요. 그러면은 여기 제가 미리 찾아놨는데 저는 네, 전라북도 군산조선 인력모집 앞장 해가지고 아까 제목도 신문들 기사하고 좀 비슷하죠. 앞장섰다 이렇게 아까 보도를 했었잖아요. 네, 그렇게 해가지고 예, 어, 김관영 도지사님께서 발 벗고 나서셨다고 하네요. 진짜로 발을 벗었는지 모르겠지만 네, 어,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 내용이 이건 내용은 요약본이고 이제 여기 파일 첨부한 파일을 보면은 자세한 내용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전라북도 비창대 개최 해가지고 약간 이런 식으로 보도자료를 아마 자치단체 보도자료 처음 보시는 분도 계실 텐데 보시면은 약간 진짜 이게 기사 이것만 이 내용만 쭉 이어서 써도 하나의 기사가 되는 형태로 이렇게 작성이 돼요. 그래서 어, 지역 언론들이 이제 보도자료를 참고를 안, 아예 안 할 수는 없지만 어, 이 내용을 가지고 얼마나 이제 그 언론사의 보, 그 본의원의 이제 취재력을 더 추가해서 넣느냐, 기자의 시각을 더 넣느냐, 그런 것들이 이제 언론사의 이제 능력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네, 아예 보도자료를 다, 어, 베, 베꼈었다 이런 표현은 좀 그렇지만은, 어, 그러면은 이제 조금, 어, 좀 많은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것들이죠. 어쨌든 네, 보시면은 이제 뭐 적극 홍보했다, 뭐 이만큼 지원한다, 뭐 유도할 계획이다, 뭐 이런 식으로 자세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 이제 아까 그 전라북도 국장님의 이제 인터뷰 내용도 여기 보도자료에 다 들어가 있어요. 이런 내용도. 그래서 이거를 이제 기자가 직접 인터뷰한 게 아니고 그 사람을 찾아가서 예, 보도자료를 보시면은 예, 이렇게 보도자료에서도 이렇게 인터뷰했듯이 미리 써놓습니다. 이렇게 말을 했다고. 네, 이런 것들로 그러니까 잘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사실상 제가 아까 어 이렇게 쭉 보여드린 기사는 전라, 전북일보는 여기 보도자료라고 딱 여기 써놨죠. 네, 홈페이지에서는 이런 걸 이렇게 써놓더라고요. 기획기사, 뭐 보도자료, 뭐 발굴기사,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이런 거는 나름대로 좋은 것 같아요. 뭐 이런 시스템은. 네. 그래가지고 내용들 보면은 이 전라북도가 발표한 아무튼 그런 보도자료 내용하고 큰 차이가 없이 이렇게 쭉 방향대로 이렇게 보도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방송은 어떻게 보도했을까요? 네. 방송은 이제 현장을 직접 찾아가서 이제, 이제 화면에 담아야 되니까 현장을 직접 찾아갈 수밖에 없죠. 보도자료에만 의지할 수가 없죠. 그래가지고 어쨌든 일단 아무튼 어, 가서 취재를 했는데 이제 약간 내용이 좀 달라요. 전라북도 입장에서만 이게 약간 홍보성으로 이렇게 보도한 것과 달리 약간 케이비에스는 벌써 제목부터 쉽지 않다 채용이 이렇게 보도를 했고요. 엠비씨도 역시 일자리가 여전히 불안하다 이렇게 보도를 했고요. 어, 제이티비도 이제 어, 뭐 이런 불안감 이런 거는 없지만은 뭐 구직자 모시기라고 이렇게 제목을 달았지만은 네, 여기 내용을 보시면은 뭐 젊, 어, 취업 박람회를 열었지만 젊은 지원자가 적어 아쉽다는 반응이 많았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약간 좀 아쉬운 부분도 이렇게 전달하고 있는 그런 것들이죠. 어, 새전북신문도 약간 그 보도자료하고는 조금 내용이 좀 달라요. 보시면은 이제 보도자료 내용을 좀 벗어나서 뭐 사내 협력사들이 뭐 올해 목표를 충분히 뭐 채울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식으로. 네. 그 다음에 여기 전라북도 관계자의 이런 불안감에 대한 우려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알고 있다. 어, 올해까지는 일단 인력 확보가 중요하니까 인력 확보에 좀 더 집중을 하고 내년부터는 이제 그 일자리의 불안함을 좀 안정성을 좀 찾아가는 방향을 하겠다 이런 해명까지 이런 전달하고 있죠. 그러니까 보도자료에 덧붙여서 이런 언론사의 이런 취재 내용이 들어가면은 굉장히 좋은, 어, 기사가 될 수가 있죠. 네. 근데 약간 이, 이 기사에도 약간 아쉬운 점은 이게 약간 구직자의 인터뷰 내용은 없다는 게 조금 아쉽다는 거죠. 저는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왜 쉽지 않은지, 왜 불안한지 한번 케이비에스 보도를 한번 볼까요? 네. 어, 여기 보시면은 근로 조건이나 이런, 어, 전라북도가 막 지원하겠다고 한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는 대체로 만족하는 분위기였다. 하지만 예, 군산조선소가 아무래도 다시 재가동되는 거다 보니까 언제 멈출 줄 모르는 또다시 또 재가동이 될 수 있는, 그 재가동이래. 또다시 멈출 수 있는 가동 중단이 될 수 있는 그런 불안감이 아직 남아있다. 이런 것을 갖고, 그다음에 이제 기업들은 이제 경력자들이 아무래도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어, 경력자들을 구하는데 좀 어렵다. 이런 거고, 그다음에 너무 저 지원자가 너무 고령일 경우에는 좀 또 어렵다. 아무래도 기업 입장에서는 좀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래서 이제 구직자도 불안하고 이제 어, 기업도 조금 불안함이 남아있다. 이런 것, 이런 내용이고요. 엠비씨도 여전히 불안 이렇게 보도를 했는데, 네, 이제 시급을 본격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임금이 시간당 일만 원이래요. 그래서 약간 기대를 조금 기대가 없는 급여 수준이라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음, 그다음에 업체도 이제 기술이 있는 인력들이 나이를 먹었고 되돌아올 마음이 없어 재가동이 쉽지 않다. 이런 업체들의 그런 것들 있죠. 여기 보면 또 언젠가 가동을 다시 중단하는 거 아니냐 이런 불안감도 여전하다. 네. 어, 네, 아무튼 뭐 현대중공업이 이제 가동 중단 없을 것이다 이렇게 이런 내용도 들어가 있는데 아무튼 이런 불안감들이 있다. 하지만 이런 내용은 이제 네, 이런 내용이나 구직자의 그런 인터뷰 내용은 지역 아까 보신 지역 신문들에서는 살펴볼 수 없는 내용이었죠. 그러니까 기사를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기사를 볼 때 꼭 하나만 보시지 마시고 방송사도 한번 보시고 신문들도 여러 개 쭉 한번 보시고 그래야 제 사안을 잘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네. 하여튼 이런 불안감들이 남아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어, 민주노총 전북본부에서도 이제 논평을 냈어요. 이제 이, 이 행사와 관련해서 시급이 만 원이다. 그다음에 시-, 업체들도 협력업체들도 신규 업체가 많다. 그래서 어, 좀 일자리의 질이 좀 불안하다는 거죠. 예, 양은 좀 그렇다 치더라도. 음. 그 실체를 보면 결국 정부와 지방정부가 우선 세금을 기업에게 지원해서 불안정한 일자리라도 만들겠다는 의심을 지울 수 없다. 이렇게 약간, 어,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임금도 높지 않고, 네, 신생 업체들이라 지속성도 조금 불안하고, 네. 여기 보시면 이제 아무래도 이제 노조다 보니까 노동자에 대한 직접 지원도 검토해야 된다. 기업에 대한 지원뿐만 아니라 노동자에 대한 직접 지원도 어, 고려를 해야 된다. 그다음에 이번 군산조선소 재가동을 위한 일자리가 이제 비정규직 양산이 아니라 이제 양질의 일자리를 만들 수 있는 근본적인 고민이 필요하다. 이런 지적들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지적도 이제 아까 보신 지역 신문들 어, 입장에서 안 나오죠. 네, 그러니까 엠비씨는 아마 단신으로 보도했던 것 같은데, 네, 민주노총 세금으로 이제 불안정한 비정규직 만드는 것이다 라고 지적한 내용들을 단신으로 이렇게 보도를 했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아직 그러니까 이런 불안감들이 있으니까, 불안감들이 있다고 해서 뭐라고 해야 되지? 어, 이거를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이런 지적들이 있다고 해서 아니 뭐 노조는 맨날 뭐, 뭐 맨날 뭐 나쁜 소리만 하고 뭐 욕만 하고 어, 소위 국민의힘에서 말하는 그 내부 총질 약간 그런 거죠. 예. 아니 이왕 재가동 잘 되려고 하는데 어, 소위 말하는 그런 그 내부 총질만 하고 약간 그런 어, 거 아니야? 약간 그러시는 분도 계실 텐데 이제 그러한 불안감들이 남아있는 것은 이제 언론들 보도에서도 아까 구직자들 인터뷰도 보시겠지만 어느 정도 사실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 불안감을 해소하는 것도 전라북도의 역할이겠죠. 네. 어, 네. 그래서 그 너무 나쁘게만 생각해 보지 말고 그 불안감을 해소할 수 있는 방법들은 그러면 무엇이 있는지 이렇게 생산적인 방향으로 한번 생각을 해봐야 예, 좋은 군산조선소 재가동을 이제 안 됐으면 좋겠다 이런 게 아니잖아요. 어, 재가동을 하는 건 좋은데 좀 불안하다. 그러니 이 불안감을 좀 해소해달라 이런 요구를 쭉 어, 네, 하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주제는 예, 여기까지고요. 어, 어, 약간 언론사들이 어떻게 보도를 했는지 그리고 언론사들마다 좀 차이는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쭉 군산조선소 그 인력 모집과 관련해서 한번 쭉 살펴 같이 살펴봤습니다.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어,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너무 길다고 조금 <laughs> 예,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네, 아, 그 네, 저희가 영상에 올려도 반응은 주로 없지만은 그 어, 이걸로 어떻게 보여드리지? 잠깐만요. 네, 저희가 아 이거는 광고니까 빨리 넘어가고요.
네, 저희가 이렇게 쭉 시리즈로 올릴 계획인데요. 지어진 지역의 사람들 해가지고 작년에도 한번 했었는데 올해도 똑같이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첫 번째로 이제 대한방직 부지 타워 설립, 이제 자관과 자관과 할 수 있는 전주시의 가장 큰 현안 중에 하나죠. 이런 것들에 대해서 내용을 쭉 했었는데 여기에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이 계세요. 저희 영상에 댓글들이 잘 안 달리긴 하는데, 네, 어, 저희가 이거를 잘, 어, 바로바로 반응을 못 해가지고, 근데 뭐 살펴보니까, 네, 이분은 굉장히 그, 그 자광, 이 대한방직 부지가 꼭 개발돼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입술의 말님은. 네, 그래서, 예, 어, 네, 아무것도 안 하죠. 예, 약간 비꼬시는데, 네, 어, 네, 알겠습니다. 네, 이런 것들인데, 그러니까, 이런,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뭐 나쁘다, 뭐 이런 것도 아니고, 어, 그 다음에 이분은, 위에 분은, 제 독탐님은 타워는 못 진다고 해도 복합 쇼핑몰 같은 거 들어야 된다. 네, 이런, 어, 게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네요. 네. 그러니까 이런 다양한 의견들을 어, 좀 한 곳에 모으는 게, 모아서 이렇게 서로 이렇게 논의하는 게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 그러니까, 어, 시민사회단체를 중심으로 이제 대한방직 부지 개발에 대해서 특혜나, 어, 아니면 또 먹튀, 먹튀가 아니냐, 먹튀하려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지적이 있는 것도 사실이고, 그 부산의 엘씨티나 그런, 그런 사례들을 들어서, 네, 어, 그러니까 근데 또 한편으로는 이제 또 아니다. 전주에도 이런 시설들이 생겨야 된다. 복합 쇼핑몰이 생겨야 된다. 뭐 타워가 생겨야 된다. 뭐 전주는 언제까지 뭐 시골로 남아 있을 거냐. 뭐 약간 이런 의견들도 시민들의 의견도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요. 제가 주변에 들어보기로는. 네. 거기 종합경기장 부지도 마찬가지죠. 종합경기장도 빨리 공원 같은 거 하지 말고 빨리 개발해야 되는데 뭐 하냐 막 이런 식으로 하고. 네. 약간 어 그러니까 항상 따라오잖아요. 그런 개발들 하면서 막 소상공인, 소상공인의 반대, 뭐 교통난 뭐 이런 것들. 네. 그러니까 어 뭐가 맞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잘 이렇게 맞춰가면서 같이 이렇게 뭔가 어 그 중간 지점을 찾는, 그러니까 그 우려되는 점도 조금 완화하고 그 개발도 이렇게 좀 이렇게 해서 중간 지점을 찾는 그게 뭐 가장 그렇긴 한데, 어쨌든 저희가 아무튼 뭐 아무튼 이거 좀 다른 얘기였고 갑자기 좀 산첩했는데, 저희가 이 문제를 다루는 거는 이제 이 대한방직 부지를 개발하려는 자광이 이제 전북일보 어 그거를 뭐죠? 주식? 어 주식? 지분. 어, 아무튼 지분을 좀 매입을 하면서 이제 약간 지역 여론들을 활용해서, 언론들을 활용한 여론전으로 활용해서 개발의 당위성을 만들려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의심을 계속 저희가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주제로 이런 영상을 다뤘고요. 네, 비꼬지 마시고, 네, 어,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아, 어, 한번 쭉 다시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여기까지 네, 했고요. 네, 그분 댓글 다신 분이 이 영상을 보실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네, 저는 말씀을 드려, 저에 대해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네, 뭐, 뭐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고 댓글 달아주신 거는 감사드립니다. 네, 그럼 진짜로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